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호남선 케이티엑스 삼례역 근처에 삼례 문화예술촌이 있는데요. 이곳은 일제강점기 때 일제가 수탈 현장의 아픔을 간직한 현장인데 지금은 쌀 대신 다양한 문화활동을 가득 채운 복합예술촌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근현대사 백 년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아픈 역사적인 현장을 지금은 갤러리, 책방, 북아트센터, 목공소, 카페 등이 모여서 예술마을을 만들어 완주의 숨은 핫풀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입구에는 청개구리가 반겨주고 있고요. 관람 시간은 열 시에서 열여덟 시이고 휴관일은 매주 월요일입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제일 전시관은 옛날 창고 모습이고요. 관광문화 해설사를 신청하면 더 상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제 병합하면서 그때 당시 가장 중요한 산업이었던 쌀. 그래서 이곳은 천구백이십육 년 일본인 농장주 히라세이가 군산항을 통해서 쌀을 일본으로 실어가기 위해서 임시로 저장했던 이십육 년 당시에 이 창고입니다. 쌀 창고, 관리사무소. 그래서 이 관리소 건물, 이 쌀 창고, 또 이 너머에 똑같은 지금 카페로 활용하고 있는 쌀 창고, 그 옆에 가마니 창고, 또 그 쌀 그 수탈량이 늘어나면서 천구백사십 년대 벽돌 양식으로 지어진 저쪽 두 개의 쌀 창고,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그 등록문화재 오백팔십 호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해방 후에 오랫동안 농협 쌀 창고로 이용해 오다가 이천십삼 년에 완주군이 매입을 해서 오늘날 이렇게 문화예술의 공간, 또 그 휴식의 공간, 카페도 있으니까 이렇게 바꾸어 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처음 그 쌀 창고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제일 전시관 외관은 뭔가 허름한 창고의 모습이지만요. 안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미술 전시관이었습니다. 이곳은 다른 문화공간과 차별화를 두었는데요. 외관은 옛 모습을 그대로 살렸고 내관의 리모델링은 기존 목재 구조물을 트러스로 보강하고 기둥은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에이치빔 철골재로 교체하여 정말 훌륭한 예술 공간으로 재탄생한 곳입니다. 그리고 인생 포토존 핫풀 장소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십구 세기 후반 네덜란드의 화가 빈센트 반 고흐 전시관이라 붙여 있는데요. 고흐의 대표작품 자화상, 선명한 색채와 거칠지만 독특한 표현, 너무 힘들고 고달플 땐 고흐의 자화상을 보란 말이 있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 영혼의 화가, 해바라기 화가로 불리는 빈센트 반 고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서양 화가 중 한 사람입니다. 제일 전시관 뒤에는 카페가 있습니다. 갤러리 작품을 전시한 것을 보면서 자연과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장소에서 커피 한 잔 너무 좋았습니다. 카페에서 나오면 옆 창구는 가만히 창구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건물들도 모두가 곡물 창고들인데요. 창고들은 이 지역 예술인들의 문화 공간이었습니다. 금산포럼에서 문화 관광 콘텐츠 심포지엄을 탐방을 왔는데요. 쓸모없는 창고를 완주군에서 문화인의 예술촌을 만들어 이곳을 찾는 탐방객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오는 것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예술인촌 안에는 한식 뷔페 식당이 있는데요. 식사 시간에는 십 분 이상 줄을 서야 겨우 차례가 돌아옵니다. 이곳에서 일하시는 분이 육십오 세 이상 마을 노인이 운영하는데 모두가 칼로리가 적고 영양 만점 음식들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도로 건너 삼례 책마을을 찾았는데요. 이곳은 크고 작은 건물이 세 개가 있는데요. 가장 큰 창고에는 책마을 카페와 삼례 헌책방, 그리고 고서점 호산방 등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곳은 작은 카페가 있고 일 층과 이 층에 어마어마한 서적이 있는데 모든 도서는 판매용인데요. 옛날 모든 고서적을 만나볼 수 있는데 고서적을 모집하거나 책을 좋아하시는 분은 정말 흥미로운 곳입니다. 여유있게 책을 선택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았고 정말 필요했던 고서적을 찾아서 좋았습니다. 숭고한 사랑 자목련이 예쁘게 피고 있고요. 기품 있는 홍매화가 너무 아름답고요. 벚꽃이 만개하는 봄 여행이 너무 즐겁습니다. 삼례 문화예술촌에서 오성 한옥마을로 이동하는데 사십 분이 소요되는데요. 요즘은 벚꽃이 만발하여 여행하기 정말 좋은 계절입니다. 완주군 소양면 대흥리 구백구십육 다시 일 번지를 검색하면 오성 한옥마을에 도착합니다. 표지석 좌측에 이정표가 있는데요.
우측은 차량 진입이 안되고요. 좌측으로 아원고택 방향으로 진행하면 오십 미터 지점에 관광 안내지도가 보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오성 저수지 방향이고요. 저수지 앞에 보이는 소나무가 포토존 핫풀인데요. 관광하고 내려올 때 탐방하겠습니다. 현 위치에서 삼백 미터 이동 아원고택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아원고택과 소양고택을 탐방 후 주민설치 미술을 거쳐 오성 저수지 소나무 포토존에서 탐방을 끝내겠습니다. 오성마을에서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이 아원고택인데요. 아원고택은 우리들의 정원이란 뜻을 가진 한옥 고택인데요. 본래는 논밭이었던 산비탈에 진주와 정읍에서 아주 오래된 고택을 옮겨와 지은 한옥 스테이인데요. 이곳에 방탄소년단이 이천십구 년 썸머패키치 촬영 장소로 유명한 곳으로 이천이십삼 년 천오백만 명이 오성마을을 찾았다고 하니 정말 놀라울 뿐입니다. 천지인에서 인스타 포토존이 유명합니다. 그리고 아원고택 뒤에 대나무 숲을 거니면서 명상에 잠겨봅니다.
그 앞에 종남산인데 저 능선을 배경으로 해서 거기 만유장 앞에 물을 해놓은 데 있습니다. 돌 표시되어 있고 거기서 인증사진 찍는 게.
출입구 좌측에 티켓 발권 후 입장, 입장료는 만 원이고요. 객실은 천지인에서 서당까지 여덟 개가 있는데요. 평일에는 이십팔만 원에서 팔십만 원까지 있고 주말과 성수기는 더 올려받고 있습니다. 관람 안내인데요. 반려동물은 입장이 불가하고 팔 세 미만 어린이 입장이 불가합니다. 차우차우도 에스엔에스 인기 스타입니다. 입장권 확인하는 곳이고요. 종남산 배경으로 탁 트인 배경이 나오고요. 대형 유리에 비치는 아트 배경으로 인생샷을 담고 있습니다. 완주 BTS 힐링성지 소양 아원고택은 BTS 방탄소년단이 이천십구 년 완주 소양면에서 썸머 패키지 화보 촬영한 장소를 완주 BTS 힐링성지라 하고, 힐링성지는 아원고택과 오성재 그리고 이봉 산성입니다. 이수종 도예가의 작품이 전시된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첫 번째 만나는 곳은 이수종의 도예 세계인데요. 반세기 동안 도가의 길을 걸으면서 무위자연을 포현한 고독한 수행자의 독송과 같은 그의 작품 세계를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수종 도예 세계를 빠져나오면요, 대나무 숲이 나오고
섬긴 별이 하나둘 쓰러지고 소쩍새 울음 뒤엔 먼 산이 다가서다. 촛불을 꺼야 하리 꽃이 지는데 꽃지는 그림자 뜰에 어리여 하얀 미닫이가 우련 붉어라. 묻혀 사는 이의 고운 마음을 아느니 있을까 저 아느니. 꽃이 지는 아침은 울고 싶어라. 이게 조지호 시인의.
약 십 분 동안 바람의 소리를 들으면서 힐링 코스로 좋았습니다. 사랑채, 별채, 천지인, 안채 등 한옥 스테이로 가는 길목입니다. 한옥 스테이는 숙박료가 이십팔만 원에서 팔십만 원인데요. 성수기 삼, 사월은 백만 원에도 자리가 없다고 합니다. 방탄소년단의 팬클럽과 관광객이 인스타로 호평받는 아원고택. 커피 이천 원에 주문하고 천지인 별채에서 휴식을 취하며 확 트인 배경과 종남산을 바라보며 인생샷 포토존이 많았고요. 물에 비치는 종남산과 종남산 능선 배경이 최고의 핫풀 포토존입니다. 마녀당 앞에서 아원고택 전해갑 대표를 만났는데요. 대표는 나의 정원이자 여러분의 정원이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아름답고 유명해 하는 순간 뭐예요? 욕망과 집착 때문에 어려워. 모든 게 창은 전부 저 산을 바라보고.
자연을 빌려온 곳뿐이라고 겸손하게 말씀하십니다. 아원고택에서 오 분 정도 내려오면 소양고택이 나오는데요. 소양고택은 고창과 무안에 있던 백삼십 년 된 고택 세 채를 해체하여 소양면에 이축한 한옥 스테이입니다. 소양고택은 두배 카페도 같이 운영 중이며 천연발효 오디 스무디와 레인보우 케이크 등을 판매합니다. 이곳은 이천십이 년 한옥마을을 조성할 당시 낮고 허름한 시멘트 블록 담장이었었는데요. 마을 주민들이 합심하여 만든 작품으로 방문객들의 포토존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원고택에서 삼백 미터 내려오면요, 오성 한옥마을 삼거리가 나오고 이곳에서 좌측으로 향하면 방탄소년의 힐링성지 오성 저수지가 나오고 인생샷 핫플 포토존 소나무 위에 오성 저수지가 그림 같습니다. BTS 썸머패키치 촬영 장소, 그냥 포즈만 잡아도 핫플 포토존입니다.
포럼!